6월 7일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지금 바로 당신의 죄를 회개하십시오. 당신에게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하십시오. 누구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면 찾아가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당신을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지체하지 말고 구원을 위하여 일어나십시오. 당신 안에 있는 독을 다 뱉어내십시오. 낙심과 게으름을 버리십시오. 그러면 거룩한 삶을 방해하는 오랜 번민과 매일의 혼란스러움이 물러갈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를 멀리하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항상 당신 자신에게 엄격하십시오. 마태복음 18장 35절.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